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내용에 그렇게 뭐 어려운 부분은 없으니까 한 절씩 교독할 때 내용 생각하시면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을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오늘 말씀은 이 이스라엘과 암몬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과 암몬 사이. 어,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암몬 왕이었던 나하스가 죽습니다. 나하스가 이제 죽고 그의 아들이었던 하눈이 왕이 되죠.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나하스가 죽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에게 조문객을 보냅니다. 조문객을 보내서 그에게 보답을 표하죠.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그러니까 이 나하스하고 다윗은 좋은 관계, 우호적인 관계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죽고 나니까 야, 너희 아버지가 나에게 참 잘해 주셨다. 그래서 내가 어, 너에게 조객을, 조문객을 보내서 어, 너를 위로한다. 이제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는 다윗이 나하스에게 어떤 은총을 입었는지에 대하여서 뭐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학자들은 이 나하스가 다윗을 도와준 것은 다윗이 광야 생활을 할 때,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광야 생활을 할 때에 나하스가 도와줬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이 다윗이 보낸 그러한 조문객들이, 조문객들이 나하스에게 또 도착을 했을 때에, 나하스에게 도착을 했을 때, 어, 이 이제 암몬왕 하눈이, 하눈이 그 사절들을 보고, 어, 이제, 에, 그 관리들이, 관리들이 사절을, 사절을 보고, 어, 하눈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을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조문객을 보낸 것은 당신이 잘해서, 당신 아버지가 잘해서 보낸 것이 아니라 우리 땅을 정탐해서 우리 땅을 빼앗기 위해서 그렇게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들이 이렇게 한 배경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지금 사무엘 하를 보고 있잖아요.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과 암몬 사이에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 사울이 십 장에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막 받고 성령 충만해 있을 때입니다. 성령 충만해 있을 때. 성령 충만해 있을 때에 사울에게 있어서의 첫 번째 전쟁이 암몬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어, 이 암몬의 나하스라고 하는 왕이, 방금 지금 죽은 왕이 이 사울이 왕으로 있을 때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곳에 침략을 해옵니다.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곳에 침략을 해와서 너희들이 우리에게 항복을 해라. 이제 길르앗 야베스는 그 이제 이스라엘을, 어, 이 사울의 통치하에 있었던 땅이거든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에게 와서 너희들이 우리에게 항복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의 오른 눈을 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을 사무엘상 십일 장에서 제가 설교했던 부분이거든요. 어, 너희들의 오른 눈을 빼겠다. 오른 눈을 뺀다고 하는 것은 이건 뭐 앞으로 전투를 하지 말라는 거죠. 전투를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항복을 하겠다고 했는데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에서 사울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사람을 보내서 우리가 이만저만 하는데 사울왕 나 좀 도와주시오. 나 좀 도와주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그 말을 듣고 그때 기름 부음을 막 받고 성령 충만해 있을 때니까 군사를 이끌고 갑니다. 군사를 이끌고 가서 그 암몬왕 나하스를 쫓아내는 거죠. 쫓아냅니다. 그것이 사울과 다윗, 어, 사울과 암몬왕 나하스 사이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사울과 나하스는 원수 관계죠. 원수 관계. 그런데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녔습니다. 십여 년 넘게 쫓겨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사울과 나하스 또 사울과 다윗 사이에는 이 교통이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사울이라고 하는 왕에게 쫓겨다니기도 하고 패하여서 도망다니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렇게 쫓겨다닐 때 나하스가 그 다윗을 도와줬다 하는 겁니다. 도와줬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서 조문객을 보내서 그 나하스를 이제 그의 아들을 유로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선의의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이 암몬의 조문객들을 보냈습니다. 왜? 많은 도움을 입었으니까. 그런데 이 암몬 자손의 관리들, 그러니까 암몬의 관리들은 좀 다르죠. 왜? 전쟁을 해가지고 이 사울에게 패한 그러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윗도 그렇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사울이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것처럼 다윗도 지금 사람들을 보내서 우리의 형편을 보고 그리고 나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왕 하눈에게 다윗이 사람을 보낸 것은 우리를 정탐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보고를 했죠. 그러자 이 하눈이 어떻게 하느냐? 하눈은 다윗이 보낸 신하들을 붙잡아서 이제 수염을 깎습니다. 수염을. 수염을 깎는데 수염의 절반을 깎습니다. 절반을 깎고 옷을 중동볼기까지 그렇게 잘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에 보면 그러죠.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돌려보내매. 이스라엘은 양반 문화입니다. 이스라엘 문화를 보면은 양반 문화예요. 우리나라하고 참 비슷한 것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양반 문화였죠. 양반 문화. 그런데 이스라엘도 양반 문화입니다. 그래서 이 수치를 받는다고 하는 것을 죽음처럼 여기는 나라입니다. 요즘도 중동에 보게 되면은 뭐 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뭐 이란, 이라크 명예살인이라고 하는 걸 하거든요. 명예살인. 가문을 더럽혔다 그래서 명예살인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명예살인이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뭐 여성을 비하하고 여성이 뭘 잘못하게 되면 그것을 명예살인이라고 하는 명목에서 뭐 자기 가족이 죽입니다. 그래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나라가 중동 지방의 나라들이죠. 그것은 그 가문의 명예를 더럽혀지는 것을 수치로 여겼습니다. 수치로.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렇죠. 우리나라도 상투 쓰고 다녔잖아요. 상투 쓰고, 어, 그리고 수염 길고 다니고. 그러면 종에게 수염을 길게 했느냐? 여러분들 사극 보면서 종이 수염 긴 거 보셨습니까? 수염 못 깁니다. 예, 그것이 양반 문화라고 하는 거거든요. 종, 종들에게는 수염을 못 길게 했어요. 어, 우리나라가 이 일제 강점기에 있을 때 우리나라에 단발령이 내렸잖아요. 단발령. 이제 상투 막 틀고 있을 때 상투를 자르라. 그래서 상투를 자르고 나서요, 가서 집에 가서 펑펑 운 사람도 있고요. 심지어는 자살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이 머리를 자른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우리들에게는 수치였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사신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도 왕이 보낸 사신이면은 이스라엘의 뭐 일 등 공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신이 갔는데 수염을 잘랐어요. 수염을 잘라. 수염을 어떻게 잘랐느냐? 반만 잘랐습니다. 반만.
옷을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고 하는 것은 엉덩이가 보도, 보이도록 잘랐다 하는 겁니다. 엉덩이가. 지금도 이 중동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통으로 된 옷을 입지요. 통으로. 그때 당시에도 통으로 된 옷을 입었습니다. 하얀 옷. 근데 그걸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정말 수치지요. 수치. 예. 그러니까 다윗이 오늘 말씀에 그러잖아요. 그들을 이 예루살렘으로 못 들어오게 합니다. 그냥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라고 하는 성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집을 주고 예, 이곳에서 수염이 자랄 때까지 있어라. 이렇게 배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쟁이 시작됩니다. 전쟁이. 이후에 보면 전쟁이 시작되죠. 그런데 이 전쟁을 할 때 보게 되면은 승리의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이다. 오늘 말씀 십이 절에서 그러죠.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자, 이제 이스라엘과 암론이, 암몬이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했을 때에 이 요압 장군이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담대하라. 우리가 암몬 족속과 싸우는데 우리가 싸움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행하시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선하게 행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행하시기를 원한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선하게 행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인도해 주기를 원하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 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전쟁이 되면은 그 전쟁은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승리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그 기도조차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 기도할 때는요, 기도의 첫 번째 부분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셔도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 기도 먼저 기도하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인도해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기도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평상시에 하던 기도하고 전혀 다른 기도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왜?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계시는 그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명확한 것은 다르죠. 명확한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떤 일들을 할 때에 그 일이 선악간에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뭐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가보 안에 명확하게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구분되어지기 때문에 뭐 이런 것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주일에 뭐 예배드리러 간다, 뭐 교회 봉사를 한다, 뭐 기도를 한다, 말씀을 본다, 이런 것을 우리가 사전에 기도하고 그런 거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것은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하라와 하지 말라로 규정했기 때문에 뭐 여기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기도는 뭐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직장에서 사업을 하는 분들이 뭐 사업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 그 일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인도해 주십시오. 왜? 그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지만 거기에 따른 가부간의 결정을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달라고 하는 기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먼저 하시라 하는 것입니다. 어, 이 말씀을 이렇게 지난주에 이제 제가 어, 준비를 하면서 어, 저에게 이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 교회가 어, 이제 태양광 그 지난 여름 칠, 팔월 달에 보니까 칠, 팔월 달에 이렇게 좀 피크가 돼서 전기세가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던 와중에 태양광 업체에서 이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 태양광 한번 해보면 어떻겠느냐. 어, 그래서 뭐 태양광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태양광을 한번 이렇게 좀 해볼 생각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반반의 생각을 가지고 태양광에 대하여서 좀 조사를 하고 여기저기 좀 알아봤습니다. 뭐 가격은 얼마나 되고, 뭐 태양광 설치하게 되면은 어떤 경제적인 이익은 얼마나 이렇게 되고, 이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좀 조사를 하면서 그 일들을 이제 기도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진행할 때에 뭐 제 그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에, 목요일 날, 그러니까 지난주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이제 그 업자하고 다 이렇게 이야기가 쭉 좀 되어 오면서 목요일 날 그러면 실사를 한번 합시다. 와서 현재 우리의 에, 지붕의 위치를 보고 그곳에 태양광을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가라고 좀 실사를 합시다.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하고 목요일 날 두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만나기로. 그런데 어, 안 오는 거예요. 안 와. 예, 전화도 안 오고. 그래서 저는 뭐 제가 그냥 막 하려고 했으면 전화해가지고 뭐 스케줄을 다시 잡든지 하는데, 저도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신가 여기에 비중을 많이 두고 있었기 때문에 뭐 저도 그렇게 뭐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제가 결정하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은 설치하는 것에 대하여서 뭐 사실 경제적인 효과도 그렇게 없었습니다. 뭐 장로님하고 몇 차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진행을 해왔었는데, 이게 그렇게 태양광이 뭐 경제적인 효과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뭐 세이브가 되는 것이지 그렇게만 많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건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세이브가 안 됩니다. 일반 주택 같으면 좀 세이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면서 제가 목요일 날 저녁에 기도를 하면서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리고 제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다음날 금요일 날 전화가 왔더라고요. 전화가 만나자고. 근데 이미 제 마음 가운데는 뭐 기도를 통하여서 정해놨거든요. 아, 하나님이 인도하셨기 때문에 에, 나는 여기서 그냥 내려놓는다. 어, 그렇게 이제 뭐 결정을 했기 때문에 먼저 그만하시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좋은 결과, 제가 봤을 땐 좋은, 좋은 결과고, 어, 또 뭐 잘 끝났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태양광을 설치했을 때 그 단점들도 많이 있거든요. 옥상에 설치하기 때문에 단점들도 우리 또, 어, 옥상에 가지고 있는 그런 핸디캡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걸 보면서 감사를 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우리도 살아감에 있어서 이렇게 결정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런 일들을 결정할 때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해야 될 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일에 대하여서 기도하실 때는요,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십시오. 네.
우리가 십일월 이십일 날 전도주일 이렇게 행사를 오늘 장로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전도주일 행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들을 기도할 때는 하나님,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알게 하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만약에 이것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거에 대한 결정을 내가 하지 말고 하나님, 이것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요, 정말 기가 막히게 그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가시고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됩니다. 기쁨이. 정말 이러한 일들은 많이 일어나지요. 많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어디를 가서 바이어를 만난다든지 또 어떤 일들을 진행할 때에 순간적으로 기도를 해보십시오. 결정을 못했다. 저는 정말 그런 일들이 많거든요. 아침에 출근하면서도 결정이 안 됐을 때 하나님, 이것 오늘 결정해야 되는데 결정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정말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하나님께 딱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결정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기쁨이 되는 거죠. 기쁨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그러한 결정들을 해야 될 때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비결은 서로 도왔기 때문입니다. 도왔기 때문. 암몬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시작하면서 아람에게 군대 요청을 합니다. 왜? 자력의 힘으로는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아람에게, 아람 나라에게 군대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여러 나라가 이 전쟁에 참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과 아비새가 이 아람과 암몬 군대를 나누어 가지고 대적을 합니다. 나누어 가지고. 나누어 가지고 대적을 할 때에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너가 나를 돕고 암몬 사람이 너보다 강하면은 내가 너를 가서 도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패로 나누어서 전쟁을 할 때에 힘이 남는 쪽이 부족한 쪽을 돕자 하는 거죠. 돕자. 그래서 그 도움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나 혼자 하면은, 나 혼자 하면은 어렵죠. 그러나 옆에서 함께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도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이번 주 설교할 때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교회가 함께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 돌아보고 서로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이었잖아요. 그래서 함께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혼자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혼자 신앙생활 하면은 사탄이 가만 안 두죠. 왜? 우리가 그 동물의 왕국 보면은 보잖아요. 사자나 호랑이가 어, 동물들을 습격할 때에 반드시 떨어져 있는 동물에게 가서 공격을 합니다. 무리가 함께 가면은 사자와 호랑이가 그 무리를 공격해서 흩어놓죠, 흩어놔. 그래가지고 한 마리가 떨어져 나가면 그 한 마리에게 집중해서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탄을 사자라 그래요. 사자. 그것도 우는 사자, 우는 사자. 사자가 울 때는 배고플 때밖에 안 웁니다. 예, 배고플 때밖에. 그래서 성경에서 우는 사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사탄이 그리스도인들을 삼키려고 우는 사자처럼 덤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함께 있으면은 그 사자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하자 하는 거죠. 구역 모임은 우리가 함께 하기 위하여서 모이는 것입니다. 구역 모임은. 또 우리가 월 일 회에 한 번씩 함께 모이자. 예. 왜냐하면은 어, 함께 모이는 것을 이렇게 뭐 싫어하지는 않지만 좀 습관이 안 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늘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가신 분들. 그런데 보면은 그런 분들이 낙오합니다. 그런 분들이 낙오해. 예. 우리가 뭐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뭐 경험했던 것이지만 혼자 신앙생활 하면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무리에서 떨어져 갑니다. 그래서 함께 하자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함께 하는 일들을 구역 중심으로 함께 하자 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번 주부터 어, 구역이 이렇게 모임을 갖게 되는데, 어, 뭐 지난번 모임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시작할 때 우리 예배 인도자 구역장의 어떤 헌신 또 노력이 많이 필요하지요. 여기 계신 우리 예배 인도자 구역장분들 잘 감당해 주시고요. 또 그리고 일반 우리 구역원들은 또 그렇게 감당하려고 하실 때 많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또 더 일어서는 그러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